안녕하세요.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의 추가 콘텐츠 후편 제로의 비보 남청의 원반 스토리 삼 회차 진행해볼게요. 그럼 출발! 에? 스토리 이 편 줄거리. 제빈의 권유로 블루베리그를 시작하게 된 주인공, 그리고 사천왕 하솔에게 도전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퀘스트 풀같이 매운 샌드위치 만들기에 이어 하솔과의 배틀에서 승리합니다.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다음은 코스트 스퀘어의 타로에게로 갈게요. 그래도 아는 사람이 좀 낫지 않을까요? 타로를 따라서 사천왕 챌린지를 하러 갑시다. 포켓몬 퀴즈 다섯 문제 맞추기 도전! 첫 번째 문제, 피카츄의 전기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을까? 정답은 볼입니다. 두 번째, 곰팡이의 레이더 역할을 하는 부위는 어디일까? 정답은 눈입니다. 세 번째, 어느 것이 진풍 대인차일까? 대인차의 차창 바닥을 보고 보라색 표시가 있는 것을 선택해주세요. 보였나요? 여기에 보라색 표시가 있습니다. 네 번째, 핑크 매트노 찾기. 다들 놓치지 않고 잘 찾으셨나요? 마지막 문제, 타로는 그랑블루의 어딜 빼고 낮잠을 잘까요? 이건 완전 찍었는데 정답은 배입니다. 타로와의 배틀을 시작하기 전에 꼭 저장을 해주세요. 이어지는 배틀, 포켓몬을 잘 준비해서 들어갑시다. 뭘 준비해야 할지는 타로가 다 알려주네요.
귀여운 게 짱이긴 합니다. 찬성. 타로는 엘풍과 그랑블루, 야도란, 누리레무, 마휘핑, 올드루를 내보냅니다. 그에 맞춰서 금속 톱등으로 약점을 노려 상대해줍니다. 근데 타로야, 올드루 귀여운 거 맞니? 타로의 귀여운 포켓몬 육 종을 모두 이기고 나면 귀여움을 좋아하는 사람끼리 인증샷도 찍고 귀여움의 증표인 기술머신도 받습니다. 배틀이 끝나면 타로가 가고 채빈과 가지가 찾아옵니다. 가지는 정말 여전히 이상하네요. 다음으로 가기 전에 회복과 테라스탈 에너지 충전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귀여운 타로와의 배틀 어떠셨나요? 이제 두 명 남은 블루베리 그의 사천왕 빠르게 진행해볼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